안녕하십니까. 이재호 집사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6시부터 8시 반까지 늘 테니스를 칩니다. 약 10년 전에 테니스장에서 한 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분과 함께 테니스를 치며 친분을 쌓아가던 어느 날 새생명 축제에 오라는 초대장을 회원 몇 분과 함께 받았습니다. 그런데 초대장을 받은 사람 중에 단 한 사람도 새생명 축제에 참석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물론 저도 참석을 안 했습니다. 하지만 그분과 계속 운동을 하면서 가끔 식사도 하고 친분을 이어가던 이듬해인 2014년 새생명 축제에 또다시 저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신일교회 담임 이권희 목사님이십니다. <laughs> 초대를 받고 저도 모르게 이상한 힘에 이끌려 초대에 거절하지 않고 혼자서 새생명 축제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본당 3층에 앉아서 말씀을 듣던 중에 갑자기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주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 제 마음을 울렸던 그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저에게는 쉼이 절실했던 것 같습니다. 86년에 결혼해서 87년부터 장모님과 장인어른과 함께 같이 살았는데 장인어른이 그해에 건강이 악화되셨습니다. 장인어른은 6.25 때 연천 전투에서 적 수류탄에 맞아갖고 한쪽 다리를 잃으셨습니다. 평생 고통 속에 살아오셨는데 장모님께서 간호를 하셨는데 장모님마저 무릎이 너무 아프셔갖고 그의 인공관절 수술을 제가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의료사고로 인해서 3번에 걸쳐서 재수술을 했는데 결국 실패로 끝나고 평생 장애를 안고 살아가게 되셨습니다.
효를 위함이 불효를 낳아 그 죄책감에 엄청 괴로워했습니다. 사업장은 사업장대로 영업 부진에 있었고 폐업 위기까지 몰렸습니다. 제 몸은 지쳐만 갔습니다. 그렇게 그날 인생 처음으로 교회에 와서 은혜 받은 그 은혜는 그날로 끝이 났습니다. 이권희 목사님은 저에게 계속해서 교회에 나오라는 권유를 하셨지만 저는 그 당시 당산동에 거주하면서 거리상 문제도 있고 해서 제가 3년 후에 독산동으로 이주 계획이 있으니까 그때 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제가 말한 이유는 교회에 나가지 않겠다는 핑계였습니다. 3년이 지난 2017년 독산동으로 이사를 왔고, 이사를 온 것을 아신 목사님께서 독산동에 이사 오셨으면 교회에 나오셔야죠. 아, 네네, 네. 이 핑계 저 핑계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가게를 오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목사님이 오셔서 기도도 해주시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데 좀 마음을 새롭게 먹고 굳게 다짐하고 2017년 4월 마지막 주일날 장모님과 저희 아내와 함께 신일의 새 가족이 되었습니다. 신일의 새 가족이 된 이후에 저에게 가장 큰 변화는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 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주일 성수를 위해서 일요일에 제가 운영하던 식당 문을 닫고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옛날 같으면은 아침 새벽부터 운동하면서 해장국 내기에다가 1차, 2차, 3차 회원들과 함께 온 동네를 휩쓸고 돌아다니면서 밤늦게 귀가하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그런데 주일 성수를 위해서 테니스장을 살짝 빠져나가곤 빠져나가곤 했습니다. 그런 모습에 저도 놀랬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을 본 회원들은 아, 참 저 이사장 그래도 쓸만했었는데 사람 다 버렸어. 저렇게 버리는 건 참 사람 순간이야. 저렇게 버려놓은 게 혹시 이 목사 아니야? 하는 농담과 비아냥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주일날 오늘 교회 가셔야죠. 아, 바쁘실 텐데 빨리 한 게임 더 하고 가세요 하고 서로가 저에게 양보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는 그런 회원들이 다 되었습니다. 제가 교회를 다니면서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는 샘 곁에 무성한 가지로 아주 풍성한 열매를 맺고 담을 넘는 그런 가정 되기를 원했고, 나쁜 습관을 버리고 좋은 습관을 갖기를 기도했습니다. 분투하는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세 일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열리던 2020년 9월 13일 14일차 되는 주일 새벽에 담임 목사님께서 죽음에 이르는 교만, 분노, 시기, 나태, 허영, 탐욕, 이 치명적인 7가지 제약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모두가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새벽 기도에 한 번도 참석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새벽 기도에 나가려고 노력도 안 해보고 생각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성령님의 이끌림으로 새벽 기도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참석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을 쭉 참석을 했었는데 그 일주일에 받은 은혜가 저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많은 것을 회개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의 분노와 시기를 내려놓게 하셨고, 기도하지 않는 나태함에서 기도의 자리에 앉게 하는 습관을 주셨습니다. 쥐뿔도 없이 허세 뜨는 허영에서 벗어나게 하셨고, 탐욕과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 그 즐겨 먹던 야식과 술을 끊게 하셨습니다. 저는 술을 정말로 좋아했습니다. 365일 하루도 안 빠지고 술을 즐겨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술을 끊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저는 이전까지 무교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아는 지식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알기에 힘을 썼습니다. 저는 새가족 성경 공부, 세례문답, 양육, 성경방을 참석했습니다. 모두가 어렵고 힘들고 쉽지 않았습니다. 머리는 녹슬었고 모두가 낯설고 힘들었습니다. 하나 들으면은 두 개를 잃어버릴 정도로 몸이 녹슬었는데 뭐 그렇게 외울 것이 많은지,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 등등. 그러나 모두가 은혜였습니다. 은혜 아닌 게 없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찬송 부르다 울고 말씀 듣다 울고, 하도 울으니까 저희 집사람은 저를 울보라고 놀려댔습니다. 저는 2018년 4월에 세례를 받게 되었는데 세례받던 날 많이 울먹였습니다. 이 부족하고 흠 많고 죄 많은 이 영혼을 구원하시고 새 생명 주시고 또 영생까지 허락하시니 이보다 기쁘고 감격적인 날이 또 어디 있겠나 싶어서 많은 성도님 앞에서 이 자리에서 울먹였습니다. 저는 세례를 받은 그 이듬해 서리 집사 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서리 집사 교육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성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서리 집사를 받는 그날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그날 카톡 메시지, 상태 메시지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라고 설정을 하고 주님 보시기에 아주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또한 저의 습관을 바꿔주셨습니다. 2021년 코로나 팬데믹으로 모두가 힘들어하고 인원 제한, 거리 제한 해서 이동 제한 이런 것이 있어가지고 모두가 힘들어할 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루에 첫 시간을 저를 기도의 자리로 앉게 하는 습관을 주셨습니다. 새벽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새벽 기도회가 끝나면은 운동을 나가고 해야 되는데 운동도 나갈 수 없고, 그래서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 달콤한 큐티, 날마다 기막힌 새벽, 주 만찬 등등의 프로그램을 시청하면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어갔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내가 일하면 내가 하는 것이지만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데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식당은 아주 작습니다.
오픈부터 마감까지 성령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큰 힘들 줄 모르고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금천구에 숨어있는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고객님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장로님께 고백드린 게 있습니다. 조금 일찍이라도 하나님을 만났으면은 많은 것을 잃지 않았을 것이고 또 이렇게 늦지막히 힘든 일을 안 해도 됐을 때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나 늦게라도 이렇게 하나님을 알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제 인생에서 저희 아내와 결혼한 것을 최고로 했었는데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1번이 되었습니다 하고 고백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인생을 살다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갈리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될 때가 가장 빠른 시간인 것 같습니다. 미래는 준비하는 자의 것이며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생각은 행동을 낳고 행동은 습관을 낳는다고 했습니다. 성공하는 좋은 습관으로 매일매일 새롭게 변화되면서 주님 성품 닮아가는 주의 제자로서 이 다음 하나님 심판 때 섰을 때 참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스러운 나의 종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 내려놓고 이리로 와서 편히 쉬어라는 말씀 듣기를 제가 소망하면서 오늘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끝으로 어렵고 힘들 때 항상 저의 위로와 기도로 함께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우리 목원 가족 모든 분께 감사드리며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